육십 년간 방송하면서 정말 억울했던 것도 있지만 난 다 잊고 지금에 만족해.
예. 음. 그러니까 그게 얼마나 좋아.
그때 이제 당했을 때 여기 내 갖고 댕겨. 오직하면.
그게 뭐예요?
뭐예요?
그게?
재판 결과.
아.
아.
얼마나 속상하면.
옛날에 억울한 일.
억울하니까.
예,
이 원본인데 혐의 없음.
어.
혐의 없음.
그때 뭐 내용이야 뭐 어떤 내용인지는 다 알잖아. 그렇지. 그때 이제 애들 새 생명 구하기 뭐라고 전국적으로 그런 말하자면 직접 다 현장에 찾아가서 애들 다 수술하고 그래가지고 그게 일부 또 뭐 그런 또 반사이익이 있다 말하자면 횡령이다 이런 얘기가 사실은 다 있었어.
루머가 좀 나쁜 악성 루머.
그거에 대한 거 아니에요.
내 이거를 못 돌리게 하는 거야. 그래서 우리 아버님이 요 복사를 해서 대전 역전에서 돌렸어.
어머, 어머.
아,
우리 아들이 그런 아들 아니라고.
얼마나 얼마나 한이 맺히면
아니야, 그렇지. 결백을 그렇잖아. 세상에 알리는 거지.
음, 그런 아들 아니라고.
그렇지.
음. 그래서
얼마나 한이 맺히면
그럼요. 예.
아, 이십 일 돌리다가 돌아가셨어.
아,
한이 맺혀.
그럼 한이 맺히지 않고.
그래서 이걸 내가 갖고 다녀.
어, 그래. 그러니까 이제 그 당시 이제 그래가지고 우정의 무대가 이제 하차한 거 아니야?
예.
그날.
예.
그날로 그냥.
예.
아,
이야.
하루아침에.
그러니까.
음. 아. 그러니까 얼마나 억울하고 정말 속 터지는 얘기냐고 가족들.
그래서 미국으로 가가지고 관광버스 가이드를 했어.
미국에 가셨어요?
어, 미국에 가서. 미국 가니까 난리야, 환영.
어.
미국에 그대로 똑같이 나, 텔레비에. 어, 어린이의 우상 뽀빠이 당했다. 억울하다.
어.
어, 미국 텔레비에 다 나와.
예.
얼마나 속상했겠어요.
아유, 죽지.
말도 못하죠.
아유, 속상한 정도인가 뭐 그럼.
예.
우정의 무대 막 그런 놈이 꽉 베껴갖고 나가지도 못하고 밖에도.
하늘이 무너지죠. 그럼, 그럼.
아주 죽일 놈을 만들어놨어.
다 끝났는데 아파트 관리비가 떨어지더라고.
아. 그래, 그렇게 된다고.
당장.
아.
당장 만 원을 못 버니까.
그럼 그렇게 된다고.
그래서 그래도 내가 많은 덕을 쌓아서 삼백, 이백씩 보내준 사람이 많어.
와.
그렇지. 그런 게.
관리비 내라. 그래서 참 고마고. 그동안에 한 일 중에서 자랑스러운 일이 하나 있어.
어.
텔레비에서 많이 보셨을 거야. 이게 저의 돈 지갑입니다.
응.
예. 매일 아침에 요만큼씩 갖고 출근합니다.
네? 아이고, 이 돈도 이쁘다고는.
어우, 신,
천 원짜리에.
신권, 예, 신권 백 장씩 아침에
신권이네.
어, 꼭 매일.
갖고, 예, 꼭 나서 리아카 끄는 아저씨 이거 예.
어, 그렇지.
열 장,
어, 만 원.
그 전봇대 내려와 열 장, 그리고 식당에 들어가서 부엌에 있는 사람 아줌마 다섯 장씩, 주인은 안 줘.
어.
이걸 지금 오십오 년째 합니다.
이야. 아이고, 나 이거 허리가 아프지, 이렇게.
한 달에, 한 달에 삼백만 원.
아유. 아유.
이걸 지금 오십오 년째 합니다.
이야. 아이고, 나 이거 허리가 아프지, 이렇게. 아유.
한 달에 삼백만 원.
아유.
아유, 허리 아프신 중에도 이렇게 열심히 촬영에 임하시고.
이게
허리가 이렇게 아파.
아유, 허리 아프신 중에도 이렇게 열심히 촬영에 임하시고.
아유, 나 왜 그러냐, 갑자기. 몸이.
허리, 허리 아픈 사람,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이게 주는 거야, 신권.
아니야, 안 아파.
안약 줘봐.
아니야, 괜찮아. 그래, 그래, 고맙습니다.
받아봐. 이거를 왜 신권이냐? 기분이 좋거든.
기분 좋아.
복돈.
그래, 이거는.
그리고 리아카 끄는 사람, 폐지 주는 사람, 열 장.
예.
음.
왜? 폐지 하루 종일 저 가면 사천 원 줘.
그렇지, 맞아.
그 내가 만 원을 주면 이틀은 행복하라.
이틀 일하는 거지.
음. 그래서 그걸 오십오 년째를 해.
대단하다, 정말.
야, 이건 대단하지, 진짜.
야.
왜 그 사람 행복했으면 좋겠다.
아, 오늘은 돈 나갈 일이 없어서 그대로 있구나.
그렇지, 나갈 일이 없던 거야.
계속 여기 계셨으니까. 아, 그렇구나.
내가 이거는 아니고 받은 거는 다름없어. 이거 폐지 주는 할머니 꼭 드려요. 내가 드리더라고.
응.